옛말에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하는 경험에서 나온 지혜입니다. 어떤 한 행동이 한 사람의 사람됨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람됨에서 어떤 한 행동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악한 사람도 한두 번은 선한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남을 속이기 위해서 그렇고 자신을 선한 사람으로 꾸며서 더 많은 이익을 얻고 또 남을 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악어의 눈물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악어는 사냥을 하면서 눈물을 흘린다고 하지요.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순결하고 또 순수한 본심이 담겨 있는 그런 행동인데 눈물을 흘린다는 그 자체가 바로 먹잇감을 갖다가 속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 되기 때문에 악어의 눈물은 순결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기꾼에게 선행은 그 선행조차도 악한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속임수는 말입니다. 속은 악한데 말은 그럴듯하게 교언영색해서 마치 자신이 선한 사람인 것처럼 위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 사람 속에 있는 진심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잠시 사람들이 오해할 수는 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반드시 그 진심은 밖으로 배어나오게 되어 있고 속임수라고 하는 것은 얼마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실 태어날 때 사람의 성품은 다 거기서 거기로 비슷한데 점점 점점 어떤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그 경험과 습관에 따라서 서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연히 잘못한 그 행동을 반복하게 되다 보면 나중에는 그 행동이 기름으로 절어있는 프라이팬처럼 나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습관이 우리의 사람됨을 만들고 사람됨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습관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데도 사람들은 좀처럼 그 습관과 멀어지지 않고 자기 인생을 망치고 그리고 자기의 인생을 저주스럽게 만드는 그 습관에 매여 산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나의 반복된 행동이 습관을 만들었지만 나중에는 그 습관이 나의 삶을 만들고 나의 사람됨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나쁜 성품과 나쁜 습관을 알고 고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참 사람의 성품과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바꾸기가 힘들다는 점입니다.
공자는 논어 양화편에서 유상지여하우 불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상지여하우 불이. 이 말은 오직 가장 지혜로운 사람과 가장 어리석은 사람만은 바뀌지 않는다 하는 얘기입니다. 사람은 시시각각 그 마음이 바뀌고 그 태도가 바뀌고 할 수 있는데 가장 지혜로운 사람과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을 어리석게 만드는 것도 불가능하고 가장 어리석은 사람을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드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계속 그렇게 지혜롭게 살아가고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악을 써가면서도 그렇게 어리석게 살아가는 법입니다. 사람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이 점을 잘 알고 계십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사람의 한계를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롭게 살고 어리석은 사람은 괴로워하면서도 끝까지 어리석게 살아가는 법입니다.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사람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속사람을 변화시키시고 바꾸실 수 있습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잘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사람을 바꿔 쓰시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같은 사기꾼을 바꿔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의 이름이 되게 하셨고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야곱에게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야곱의 성품을 바꿔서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되게 하셨고 그런 그릇이 되게 하셨으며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변하도록 하셨습니다. 사람은 바꿔 쓰는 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바꿔 쓰십니다. 그분에게는 여러분의 속사람을 완전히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여러분의 속사람을 바꾸십니까? 그것은 먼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에게 자비를 베푸심으로써 여러분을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분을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셨고 그리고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말이, 이 선한 말씀이 성경에 쓰여 있는 복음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거룩하신 말일세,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라고 하는 찬양이 얘기하듯이 성경의 복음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말로 요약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복음만이 사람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심각한 죄의 문제에서 사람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변하고 싶어하고 죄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자 애씁니다. 아무도 죄인이 되고 싶고 또 악한 일을 더 많이 하고 싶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거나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죄의 유혹을 이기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죄의 달콤함에 빠져서 죄를 반복해서 지게 됩니다. 죄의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삶을 불행하게 하는 여러분의 태도입니다. 사람들은 죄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장소를 옮깁니다. 직장을 옮기고 그리고 집을 옮깁니다. 그러면 변화되고 행복해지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아파트 광고가 이 아파트에서 살면 이렇게 행복해지고 자녀들은 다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직장인들은 그 직장에서 사업을 하든지 그리고 회사를 다니든지 다 성공하고 부부는 서로 행복하며 이 아파트에서는 원하는 모든 꿈을 이룰 수 있는 천국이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뻔한 이야기를 갖다가 계속해서 아파트 광고에 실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사람들에게는 그런 마음의 욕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직장을 옮기고 집을 옮겨도 우리에게 큰 변화가 없습니다. 남부러워할 직장이 잠시 잠깐 동안은 우리에게 우월감을 주기도 하고 만족감을 주기도 하지만 영원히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를 주지는 못합니다. 수백억 대의 저택에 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영원히 행복하지는 못합니다. 그 집이 주는 만족감은 잠깐이고 오히려 그 집 때문에 일어나는 걱정과 근심이 여러분의 마음을 더 무겁게 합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은퇴를 하고서 전원주택을 잘 지어서 그렇게 이사를 갔습니다. 심방을 갔습니다. 전원주택의 그 창가도 정말 카페처럼 아름답고 집안 구석구석이 정말 쓸모있게 잘 만들어진 그런 집이었습니다.
너무 살기 좋다고 매일 작은 아파트에서만 살다가 전원주택에 오니까 매일 아침이 천국과 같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집사님의 이 천국 같은 삶은 지옥 같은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저기가 고장이 나고 그것을 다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정말로 눈이 오면 눈을 갖다가 청소하는 그 문제를 가지고 옆에 있는 전원주택 다른 이웃들과 때로는 말다툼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정말로 여유 있게 살려고 전원주택을 지어서 갔는데 집 관리사가 되어서 매일같이 집 관리하는 일로 하루 일과를 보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집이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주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결혼을 하게 되면은 그 결혼 생활을 통해서 행복을 얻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외로움은 끝나고 늘 행복하며 삶은 천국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직 홀로 설 준비도 되지 않은 사람들이 상대방에게 기대기 위해서 결혼을 합니다. 겉으로는 성인 대 성인이 결혼하는 것인데 사실은 아직 자라지 못한 미성년자가 엄마를 찾아서 또는 아빠를 찾아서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성인 대 성인이 만나서 함께 만들어가야 되는 삶의 현실인데 마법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원하는 것이 많고 기대하는 것이 많은데 정작 결혼을 해보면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베풀고자 하는 것은 적고 또 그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은 크기 때문에 실망하는 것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결혼을 이혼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결론으로 끝내는 그런 가정들이 많은 것입니다. 많은 이혼율과 가정의 불화가 보여주듯이 결혼 그 자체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거나 불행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결혼 속에 들어가 있는 두 사람이 어떠한 성숙한 태도로 그리고 결혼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어떤 것인가에 따라서 결혼은 우리에게 행복이 되기도 하고 불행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결혼 생활 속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고 삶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밑바닥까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 보통 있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또 외모를 바꾸면 지금보다 행복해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남자들은 현빈이 되고 싶어하고 또 여자들은 정말로 아름다운 그런 여자 배우들 또는 가수들의 얼굴이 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피부 밑에 자꾸만 무언가를 집어넣고 또 넣고 밀어넣고 뼈와 살을 깎고 땡기고 꿰매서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놀라울 정도로 외모가 바뀌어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 있는 것이 제일 처음에 성형수술했을 때는 그래도 볼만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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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성형수술을 많이 해서 완벽하게 됐다고 본인은 얘기를 하는데 남들이 볼 때는 정말로 기괴하게 된 그 외모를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을 아마 여러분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유명한 사람들 가운데서 흔히 찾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외모와 행복이 밀접한 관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가장 매력적인 외모를 지닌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람은 이처럼 자신에게 속한 무언가를 바꿔서 행복해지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의 내면과 속사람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래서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듯이 여러분은 스스로를 불행에서 그리고 슬픔에서 좌절과 실패에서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모든 문제의 근원은 사람의 내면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속사람이 모든 문제의 핵심이라는 얘기입니다. 왜 세상이 이토록 불행한가? 내 마음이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행복한 천국이면은 세상에 어지간한 일들이 있어도 웃을 수 있고 또 여유가 있고 그리고 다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녀가 정말로 시험을 봤는데 다 100점 맞아가지고 전교 1등을 해서 이렇게 왔다고 한다면 가다가 좀 크락션 소리 누가 빵 하고 울려도 그냥 그 즐겁게 룰룰랄라 하면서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시험을 정말로 다 망쳐가지고 전교에서 뒤에서 세는 것이 더 빠르게 성적을 망쳐서 왔다라고 한다면 별로 싸울 일이 아닌데도 목소리를 높이고 그리고 화를 내고 그 일을 갖다가 더 큰 문제로 만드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이 우리의 감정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감정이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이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속사람은 모두 정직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17장 9절에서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만물, 이 세상의 모든 물건보다 거짓되고 그리고 심히 부패한 것, 그냥 썩은 것도 아니고 심하게 썩은 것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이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이 인간의 모든 불행의 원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바꾸려고 하는 것은 바깥 인테리어이지 그 근본 골격이 아닙니다.
이번 미얀마 지진이 아주 많은 그 사상자를 냈습니다. 그 지진이 하도 커서 태국에 있는 33층짜리 건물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33층짜리 건물을 짓고 있었는데 이 태국에 있는 33층 건물은 중국 그 건설업자들이 공사를 하고 있던 건데 전부 다 중국산 불량 철근과 불량 시멘트로 그 기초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지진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에 피해를 줄 수 있지만 인간이 철근과 시멘트를 섞어가지고 콘크리트를 섞어서 만든 33층까지 뼈대를 세운 건물이 순식간에 그냥 잿더미처럼 무너져 내렸다고 하는 것이 정말로 신기한 일입니다. 이처럼 건물의 골격이 부실하다고 한다면 인테리어를 아무리 아름답게 한들 그 건물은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죄인이라고 하는 성경의 증언은 사람의 외모를 아무리 아름답게 꾸민다 할지라도 그 내면이 이미 온갖 불량 제품으로 가득 찬 그런 부실공사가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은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노력이 때로는 그 사람을 무너지게 합니다. 하지만 이 지점에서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바꾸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아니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바꾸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자신을 바꿀 수 없는 죄인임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절대 절망적인 죄인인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음을 믿고 죄에서부터 돌이켜 회개하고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십시오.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때가 차매라고 하는 말씀은 어떤 일을 할 때가 다 채워졌다는 뜻이며 완료되었다는 뜻입니다. 원문을 보면 ὅτε ἔλθεν τὸ πλήρωμα τοῦ χρόνου 해서 하지만 시간의 충만함이 찾아왔을 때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시간의 충만함이 마치 친구가 우리를 찾아오듯이 우리를 찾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시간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충만한 시간이 똑똑똑 문을 두드리면서 우리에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 매인바되고 초등교사인 율법 아래서 받는 훈련이 다 채워졌다는 뜻이고, 갈라디아서 4장 3절에 나오는 세상의 초등학문인 고대의 우주관, 운명론 밑에서 종노릇하던 그 때가 끝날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때가 차매, 이 말씀은 더 이상 우리가 율법 아래 있을 필요가 없고 세상의 그런 허탄한 우주관이나 운명론에 매여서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그분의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여자에게서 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 종노릇하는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는 명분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자기를 낮춰서 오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높이시기 위해서 스스로를 낮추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치 승강기의 균형추가 되신 것입니다. 승강기의 균형추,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이 예배당에 올 때도 승강기를 타고 올라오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승강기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끌어올리고 그리고 또 안전하게 내려주는가 하면은 전기 모터도 있지만 모든 승강기에는 균형추가 있습니다. 그 균형추의 무게는 승강기 칸 그 무게와 그리고 승강기에 탈 수 있는 사람들 최대 중량의 2분의 1을 더한 무게입니다. 그 무게추가 내려가면서 승강기 칸을 올리고 반대로 무게추가 올라가면은 승강기 칸을 내리는 시소가 이 승강기 기계 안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은 세상에 시소가 되기 위해서 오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낮아지시고 또 죄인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우리는 높아졌고 하나님 앞에 의로워졌으며 죽었던 생명이 다시 살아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는 귀한 변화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으셨고 버림받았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들여지는 그런 은혜를 누렸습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이제 합격을 받을 만큼 완벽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마치 옛날 그 삼류 무협 영화에서 스승이 한 3년쯤 지났을 때 매일 물길르게 시키고 청소만 시키던 그 제자에게 자, 이제는 네가 하산할 때가 됐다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기 때문에 그 때가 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 아래 종살이하고 세상의 초등학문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을 두려워하고 운명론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을 불쌍히 여기셔서 더 이상 우리가 그렇게 두 초등교사 밑에서 종노릇하도록 놔두실 수가 없어서 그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전에 꿈꾸지 못하던 완전히 놀라운 신분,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그런 귀한 은혜를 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자기 자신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이 점을 잘 기억하십시오. 그러니 여러분의 인생의 시간을 배우자의 성격과 행동을 바꾸려고 거기에다가 낭비하지 마십시오. 안 바뀝니다. 제가 상담을 할 때 제가 상담하던 그 미국 그 상담소의 센터에 데이빗 브롬만이라고 하는 그런 유대인 그 슈퍼바이저가 있었는데 50이 넘어서 오게 되면은 그러면 부부가 이렇게 50이 넘어서 오면 그냥 상담을 해도 큰 그 변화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큰 건 기대하지 마시고 작은 거 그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50이 넘으면 사람이 참 변하기 힘듭니다. 얘기했던 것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사람 잘 변하는 거 아닙니다. 뭐 이렇게 놀랍게 뭐 TV에 나오는 어떤 상담자를 만났다고 해서 갑자기 사람의 삶이 확 바뀌고 하는 거 아닙니다. 왜 그 사람이 그런 문제를 계속 앓고 있냐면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식도 이렇게 함부로 바꾸는 거 아닙니다. 자식 안 바뀝니다. 밑에 데리고 일하는 그런 직원들이요, 잘 안 바뀌는 겁니다. 부모도 못 바꿔가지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어떻게 그 부하 직원들을 바꾸겠습니까? 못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바꿔 쓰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 바꾸는 데다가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의사들도 자기가 고치지 못하는 거, 나는 못 고치지만 삼성의료원을 가보십시오. 현대 아산병원 가십시오. 거기에 제가 추천할 수 있는 과장님 계신데 <clears throat> 그분이 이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그분은 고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거기로 가십시오. 그래서 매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우리 교회 앞에 삐요삐요 삐요 하는 전국에서 오는 그 앰뷸런스들이 그렇게 많이 이렇게 상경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바꿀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바꾸실 수 있고, 이 시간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믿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들을 바꾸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바꿔 쓰셨고 지금도 사람을 바꾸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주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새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보십시오. 성경이 말하듯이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십시오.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기회가 왔다는 것입니다. 기회는 붙잡는 사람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회를 우습게 알고 그 기회를 흘려보내거나 놓치는 사람에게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기회의 신은 앞에만 머리카락이 있고 뒤에는 대머리라고 해요.
기회는 한 번 지나가 버리면 다시는 잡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있을 때 지나가기 전에 잡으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때가 되어서 그 아들을 보내주셨고 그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여러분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자비심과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앞에 하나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그 삶이 바뀔 수 있고 누구든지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미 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 유일하신 아들을 여러분을 위해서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스스로도 바꿀 수 없고 남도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 사람은 바꿔 쓰는 법이 아닙니다. 차라리 사람을 바꾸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놀라웠게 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기만 한다면 여러분의 삶이 그리고 여러분의 나이가 어찌 됐든지 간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켜서 새로운 삶이 그 순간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든 힘을 다해서 내 삶을 행복으로 바꾸고자 하고 또 내가 사랑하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의 삶을 조언하며 바꾸고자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이 얼마나 부질없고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데 우리의 평생이라고 하는 시간이 들어갑니다. 저희를 이 낭비와 그 허무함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오로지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을 유일하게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께 우리 삶을 드리고 우리 생명을 드리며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새로워지고 변화되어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